텍사스의 시골길을 달리는 다섯 명의 남녀. 한참을 달리던 중 사고를 낼뻔하는데요. 도움이 필요해 보이는 정신이 나간 듯한 소녀. 그녀를 차에 태우기로 합니다. 차 안에서도 불안증세를 보이던 소녀는 차가 마을로 향하자 발작을 일으키더니 갑자기 숨겨둔 권총을 꺼내 결국.

그런데 보안관을 직접 찾아가야 하는 상황 뭔가 적대적인 여주인의 태도가 마음에 들진 않았지만 하는 수 없이 방앗간으로 향하게 됩니다 yeah. 하지만 그곳에도 보안관은 없었는데요 yeah.

캠퍼와 에리는 제디디아가 알려준 길대로 보안관의 집을 찾아가는데요. What do you want? Um, are you the 그런데 그곳엔 반신불수의 집주인뿐. 그래도 다행히 전화를 빌릴 수 있었습니다 그 시각 에린의 전화 덕분인지 드디어 방앗간에 보안관이 도착하는데요 그런데 뭔가 이상합니다 빨라도 너무 빨려온 이 보안관 매우 수상하고, 매우 불쾌했죠. 그 지각 신고를 마친 에린이 나가려 하자 도움을 요청하는 집주인. 그런데 한편 캠퍼는 나오지 않는 에린을 찾아 집안을 둘러보는데요. TV 소리가 흘러나오는 방으로 다가간 그때 갑작스러운 큰소리에 수상함을 느끼내린 캠퍼를 찾아보지만, 그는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그 시각 캠퍼는 이미 사실을 까맣게 모르는 일행들은 캠퍼를 찾아 나서는데요. pepper look just calm down alright oh my god what is that is that the girl from our van it's fucking weird let's find k e m p e r and get the hell out of here pepper 오거니 캠퍼를 기다리는 동안 에린과 엔디는 캠퍼가 있을 거라 짐작되는 아까의 그 집을 찾아갑니다 에린이 시선을 끄는 동안 몰래 집안을 둘러보는 핸디. 하지만 결국 들키고 마는데요. Are you okay? The h e 속았다는 사실에 화가 난 집주인이 누군가를 부르자 등장하는 레더페이스 중구 그 살벌함에 앤디는 넘어져 버리고 그틈을타 에리는 도망에 성공하지만 앤디는 결국 잠시 후 방앗간까지 도망치내린 다짜고짜 시동부터 걸어보지만 차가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때 도움을 받나 싶었지만 오히려 체포되는 일행들 거기에 자살 사건의 의심까지 더해지는데 그런데 점점 본 색이 드러나는 사이코 보안관. 참다 못한 모건이 방아쇠를 당기자 결국 체포된 모건 그가 끌려간 곳은 바로 끔찍한 일이 벌어졌던 그 집이었죠 그 o o 둘만 남은 에린과 페퍼 시동을 거는데 성공하지만 Here, 결국 도망치던 페퍼가 잡혀버리고 살해되는 광경을 지켜봐야 했던 에린. 하지만 그것보다 더 끔찍했던 건 캠퍼의 얼굴 가죽을 뒤집어쓴 준구의 모습이었죠. 소둘로 도망친 에린은 숲속 캠핑카를 발견해 도움을 요청하는데요 그런데 이 사람들도 제정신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에린 역시 수상함을 느꼈지만 억지로 마셨던 차의 약기운이 이미 퍼져버렸죠. 잠시 후 <laughs> 보안관도 주유소의 여주인도 집주인도 제디디아까지 모두 한 통속이었습니다. 그 와중 에린을 걱정해주는 제디디아. 에린은 결국 지하실에 감금되는데요. 그곳엔 앤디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미 가망이 없었죠. 이어서 발견한 보건. 다행히 살아 있었는데요. 그때 에린에게 호감이 있었는지 둘의 탈출을 도와주는 체디디아. 하지만 호락호락하게 보내줄려 했겠죠. 제디디아의 도움으로 무사히 빠져나온 둘은 한폐가의 몸을 숨기는데 집요하게 쫓아오는 중국. <놀람> 에린이 위기에 처한 그때. 보건의 희생으로 도망에 성공한 에린 무작정 달려 한 도축 공장까지 도착합니다. 한숨 돌리나 싶었는데 지겹게도 쫓아오는 중국. 잠시 중구를 떨쳐낸 사이 무기를 챙겨 캐빈에서 몸을 숨긴 채숭부수를 던져봅니다. Hey! 중구에게 치명상을 입힌 뒤 밖으로 도망치는 린. 다행히 지 나가는 트럭을 멈춰 세웁니다 무사히 빠져나가나 싶었는데 그 집을 향하는 트럭기사 낮에 소녀가 그랬던 것처럼 에리는 몸부림을 쳐보지만 결국 도착하고 말았죠. 가족의 시선이 트럭 기사에게 쏠린 사이 집안을 살펴보는 에린. 다시 서둘러 차에 타 시동을 걸어보는데요. 에린이 있음을 짐작한 보안관은 점점 트럭을 향해 다가오고, 결국 트럭의 문이 열리자, 에리는 보안관의 차에 있었군요. 그렇게 아기까지 구해내며 탈출의 성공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일은 세상에 알려지지만 결국 미제 사건으로 남고 맙니다. 영화 재미있게 보셨나요? 텍사스 전기톱 연쇄살인 사건은 빅극 공포 영화의 대부 포부포퍼 감독의 1974년작 텍사스 전기톱 학사를 리메이크한 영화입니다. 감독은 마커스 디스펠인데요. 광고영상과 뮤직비디오의 뛰어난 연출능력을 인정받아서 감독으로 발탁되었는데 원작과는 다르게 고오한 장면만 잔뜩 채워놓고 영화 속 에린의 행보가 고구마 100개는 먹은 것 같은 답답함을 보여주면서 개봉 당시 평론가와 팬들에게 엄청난 혹평을 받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어지는 후속작들이 연이어 망작 평가를 받고 완전 폭망함에 따라서 재평가가 되었죠. 다시 보니 선녀였다. 이번에 넷플릭스에서 런칭한 2022 텍사스 전기톱 박살은 원작으로부터 48년 후의 이야기라고 하니 영상을 보시고 이어서 시청하시면 더욱 재밌겠죠. 원작이 명작인 만큼 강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데 이 전기톱 살인마 레더페이스의 이미지와 세계관은 다양한 미디어와 게임에 쓰이곤 합니다. 특히 게임 데바데에도 많은 영향을 끼쳤죠. 제가 레더페이스를 중구라고 부르는 것도 데바데에서 레더페이스의 별명이기 때문입니다. 데바데를 기반으로 이번 나레이션을 하고 싶었는데 게임을 모르는 분이 보면 어리둥절할 것 같아서 그냥 평소대로 했네요. 배우들의 특이사항을 보자면 별거 없긴 한데 음... 에린 역의 제시카 비에, 러스팅 팀버레이크의 와이프고 팀버레이크가 제시카 비에를 만나기 위해 당시 사귀던 카메론 디아지를 차버렸다고 하는데 이유를 알것 같은 건 왜일까요? 그리고 보안관 역의 로널드 리어인 영화에서 진짜 사이코 같은 연기를 보여줬는데 이후 토이 스토리 3에서 상사 역을 맡았습니다. 사이코에서 귀여운 장난감 상사 배역의 갭 차이가 되게 커가지고 놀라웠습니다. 그리고 제디디아 역의 데이빗 도프만 13세에 UCLA에 입학했고 하버드 대학교 로스쿨을 졸업한 후 현재는 변호사로 일하고 있다고 하네요. 정말 다방면에서 천재였다. 요 정도가 특이사항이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안 눌러 주셔도 되는데 댓글 마려워요. 댓글 좋아. 댓글 댓글 좋아. 댓글 좋아. 댓글 좋아. 댓글. 좋아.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